자, 돈나무 언니 캐시우드의 정확도 높은 예언에 따라 이 코인이 앞으로 수백만 배 급등해서 다음 강세장의 주인공으로 떠오를 수가 있는데, 자, 바로 비트코인이 올해 사상 처음으로 1억 원 돌파가 나와줬죠. 수많은 전문가 언론이 비트코인의 낙관적인 미래를 계속해서 제시하고 있는데요. 자, 그 덕분에 현재까지 무려 15조 원 가까이 비트코인을 매집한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미국의 최상위 기업들의 주가를 종합한 이 S&P 500 지수에 포함되기 직전까지 성장했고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공동 설립자 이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보유한 비트코인이 단 3일 만에 무려 1조 원에 달하는 수익을 봤다고 알려지면서 이 사람들의 시선을 한 몸에 사로잡았죠. 자, 뿐만 아니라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은 금과 함께 역사적으로 이 안전자산의 기금 속의 대표적 자리에 잡고 있던 은의 시가총액을 넘어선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을 뒤따라 여러 알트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는데요. 자, 특히 비트코인이 급등하기 전부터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던 이 메타죠. 인공지능과 웹3 관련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인공지능 메타는요, 챗GPT 개발사로 유명한 오픈 AI, 이 텍스트만으로 영상을 만들어주는 인공지능 소라를 발표한 뒤로 폭발적인 상승률을 보여줬는데, 자, 바로 그 중에서도 오픈 AI CEO 샘 올트먼이 창시한 월드코인이요. 자, 인공지능 소라가 공개되고 일주일 만에 역대 최고점을 돌파해 무려 1000% 급등이 나와줬고요. 자, 우리나라 대형 거래소인 빗썸에서만 월드코인 24시간 거래 대금이 무려 1조 원 가까이 올라설 정도로 너무나도 많은 인기를 끌었죠. 자, 그리고 인공지능 소라처럼 영상 콘텐츠와 인공지능이라는 두 가지 키워드를 가지고, 자, 다들 알고 계시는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죠. 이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도 이 폭발적인 상승을 기록했는데, 예를 들어 업비트 원화마켓에 있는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 소라 출시 이후로 4일 만에 240% 급등해서 주목을 받았고요. 자, 세타랩스 같은 경우에 이 웹3 기반의 영상 공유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으며 플랫폼 내 인공지능을 도입한 상태였다 보니까 인공지능 메타가 투자자의 주목을 받으면서 세타 토큰 역시도 함께 상승한 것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세타 토큰 강세가 발생하기 직전에 제가 코인 공유를 신청하신 분들만 볼 수 있는, 자, 바로 제 채널의 비밀 영상에 또 등장을 했었죠. 자, 지금 나온 화면은 제가 업로드한 비밀 영상의 내용 중에 일부고요. 세타 토큰의 차트 추이 보시면 정확하게 비밀 영상 올린 날짜부터 상승하기 시작해서 일주일 만에 무려 130%가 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결국에 코인 공유를 신청하고 이 비밀 영상에서 세타 토큰을 본 다음 진입하셨던 분들이라면 당연히 130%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었겠죠. 자, 이어서 분산형 영상 스트리밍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는 라이프피어도 있는데요. 자, 라이프피어 같은 경우에 오픈 AI 공식 계정에 인공지능 소라를 소개하는 글을 올렸는데, 자, 해당 글을 공유하면서 몇 달 만에 라이브피어 플랫폼에도 소라와 유사한 인공지능을 지원할 거라고 발표를 한 거죠. 자, 그때부터 라이브피어가 얼마가 올랐습니까? 이 하루 만에 무려 150% 급등이 나와줬고요. 자, 여기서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도 세타토크처럼 상승이 발생하기 직전에 이 코인 공유를 신청하신 분들만 받아볼 수 있는 제가 비밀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자, 당시에 라이브피어 같은 경우에 가격이 정말 최저점에 가까웠고요. 그때부터 인공지능 소라가 발표된 시점까지 자, 2주 만에 180%가 올라와줬기 때문에 이때 비밀 영상을 보고 라이브피어에 진입하셨던 분들이라면 2주 동안 시드가 몇 배다? 3배 가까이 늘어날 수가 있었겠죠. 자, 이어서 웹3 관련 코인도 얼마 전부터 강세를 보여줬는데 그중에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면서 폭등한 코인이 정말 많았습니다. 자, 스페이스 아이디 같은 경우에 웹3 포함 도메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업비트의 원화거래 지원 공지가 올라오자마자 자, 170% 상승 랠리가 나와줬고요. 자, 그리고 아스타 같은 경우에 기업들의 웹3 채택을 촉진하려는 목적을 갖고 있고, 자, 일본의 대표 IT 기업이죠. 소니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는 점도 조명된 덕분인지 원화 상장 공지가 올라온 이후로 120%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더해서 비트코인이 급등한 덕분인지 비트코인하고 연계된 코인들도 강력한 상승 랠리가 나와주기 시작했는데, 자, 그중에서 비트코인 기반의 탈중앙 앱이나 웹3 환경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업비트의 원화 상장된 스택스가 2거래일 만에 40% 상승하면서 2021년 고점을 넘어서 5,000원대 달성을 도달한 거죠. 그중에 비트코인 기반의 탈중앙 앱이나 이 웹3 환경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업비트 원화 상장된 스택스가 2거래일 만에 40% 상승하면서 2021년도 고점을 넘어서 무려 5,000원대까지 달성을 한 거죠. 특히 스택스 지난달 24일 본격적으로 가격이 오르기 전에 제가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렸었죠. 자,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부터 정확하게 한 달 만에 160%가 올랐으니까 영상을 미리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러한 수익률을 보고 계셨겠죠. 자, 바로 여기에서 중요한 점은 비트코인 급등과 인공지능 웹3 메타의 강세를 한참 전부터 정확하게 예측한 이 특별한 인물이 있다라는 거고요. 제 채널 영상이나 언론기사에 자주 등장하는 사람이다 보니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네, 바로 돈나무 언니죠. 자, 바로 아크 인베스트 CEO 캐시 우드인데요. 자, 캐시 우드 같은 경우에 이전부터 비트코인이 100만 달러, 자, 무려 얼만가요? 13억까지 오를 수 있다든지 금을 대체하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으면서 사람들의 시선을 끌고 있었죠. 자, 더해서 2년 전에는 인공지능이 놀라운 경제 성장을 만들 것으로 예측했고요. 지난 하반기에도 인공지능과 비트코인이 결합하면서 기업의 비용은 줄어들고 생산성은 늘어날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인공지능 관련 메타의 강세를 예상하는 관점을 제시했습니다. 자, 또한 솔라나 이더리움보다 비용 면에서 더욱더 효율적이다라고 평가하는 동시에 이 웹3 자산이 중요한 아이디어라고 믿는다라는 발언까지 남기면서 웹3 메타의 성장까지 예상을 했었죠. 자, 심지어 2022년이었죠. 이 FTX 파산과 루나 폭락 사태로 전반적인 시장이 공포에 휩싸이면서 비트코인이 1,000만 원대까지 급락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던데, 자, 캐시우드는 비트코인이 바닥을 쳤고 1년 정도 뒤에 200% 이상 급등하면서 7천만 원 정도 수준을 돌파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으며, 자, 나스닥에 상장된 미국 최대 코인 거래소 코인베이스 주식을 대량으로 매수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를 두고 수많은 사람이 캐시우드 전망은 비현실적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떤 언론사에서는 캐시우드 반대로 투자했다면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다 이렇게 기사를 내보낸 적도 있었죠. 자, 하지만 놀랍게도 지금 캐시우드가 내세운 예측은 전부 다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 캐시우드가 240% 급등할 거다라고 예상한 시점부터 큰 조정 없이 계속해서 오르면서 현재 전고점 돌파는 물론 1억 원 돌파까지 나와줬죠. 자, 코인베이스 주식도 매수한 시점부터 현재까지 얼마가 올랐습니까? 530% 급등이 나와줬죠. 자, 게다가 솔라나 그 캐시우드가 극찬한 뒤로 한 달 만에 120% 이상 올랐는데, 자, 작년 저점 대비 1100% 상승한 수준이고요. 당시 솔라나 시가총액이 샤오미를 넘었다라는 기사가 나올 정도였습니다. 자, 그리고 챗GPT의 개발사죠. 오픈AI가 인공지능 소라를 공개하면서, 자, 영상 초반에 등장한 월드코인이나 이 세타코인 같은 인공지능 관련 코인들이 강세를 보여주기 시작했고, 자, 스페이스 아이디 아스타처럼 웹3 코인도 엄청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죠. 자, 그러다 보니 이제는 캐시우드를 따라 비트코인의 목표가를 수억 원 이상 기대하는 전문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 캐시우드의 전망이 맞았다라는 건 알겠지만 코인 가격이 다 오르고 나서 그런 사실을 알면 무슨 소용이냐 이런 말이죠. 자, 그렇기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 엄청난 코인을 준비해왔는데, 자, 바로 공개하기 전에 중요한 거 하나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내기 위해서 제가 9년간 바로 세력 분석을 하면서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자, 일명 코인 전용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을 세계 최초로 만들어냈고요. 자, 우리가 세력들에 대한 정보만 제대로 안다면 더 이상 세력들의 장난에 놀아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9년간의 노력 끝에 이제는 하루 종일 들여다보지 않고 쉽게 세력들의 흐름을 쫓는 방법을 알아냈다라는 거죠. 바로 누구는 코인으로 대박 났는데 나는 사면 떨어지고 이 팔면 올라가는 매매가 되었다면 바로 그 이유가 세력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입니다. 자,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열심히 추적해줄 프로그램이고요. 우리가 잠자는 시간에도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이 알아서 세력의 흐름을 쫓아가기 때문에 더 이상 우리는 늘 들여다보는 시간 낭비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자, 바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언제 진입했는지 시간들이 전부 다 나와주고요. 또 이렇게 클릭한다면 세부 정보도 볼 수가 있어서 누구나 안전하게 매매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또한 옆에 보시면 세력들의 실시간 누적 진입 순으로 이렇게 순차적으로 종목들이 걸러지기 때문에 이것만 잘 활용하신다면 수익을 보다 더 크게 챙겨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바로 이걸 활용해서 어떤 결과를 가져나왔냐? 자, 바로 여기 보시면 15억 원대 계좌가 보이시죠? 자, 1억 원이 되지 않던 계좌가 이렇게 잭팟이 터졌다는 겁니다. 자, 종목을 보시면 최소한 100% 육박한 수익률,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수익 실현하면 바로 누구나 이런 계좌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바로 다음 계좌를 보면 무려 30억대입니다. 32억대의 보유자산을 가지시게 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얼마입니까? 자, 자그마치 3100% 수익률을 가져가면서 이런 종목들을 여러 번 보게 된다면 이런 계좌가 탄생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AI 프로그램을 이용한 결과 얼마입니까? 최소 10억 원대 이상의 계좌 반열에 오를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을 마쳤고요. 자, 이처럼 승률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또 여기 보시면요. 이 프로그램 종목 정말 신의 기획이다. 자, 프로그램 종목으로 학자금 대출 다 갚았습니다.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저 같은 초보도 300% 수익 실현했다. 이 프로그램 종목 완전 필살기가 되었습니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하자마자 80% 수익 중입니다. 자, 곧 계좌 인증해드릴게요. 프로그램 종목으로 손자가 매수해줬는데 95% 수익 나서 용돈을 줬다. 기뻐하는 모습 보니 너무나도 기분이 좋다. 자, 그리고요. 우리 나리님께서요. 이거 프로그램 종목 진짜네요 라고 하면서 정말 놀라시면서 계좌 인증을 보내드리겠다. 자, 프로그램 종목 매수해서 시바이누 코인 250% 수익이 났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따봉을 정말 많이 남겨주셨어요. 그리고요, 이 프로그램 종목으로 500만원 수익 났습니다. 꿈인가 싶습니다. 라고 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후기를 직접 남겨주셨고요. 그동안 전문가들과 함께 AI 세력 추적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너무나도 열심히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종목들을 공유해드리는 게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럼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딱 한 달간만 공유해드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자, 따라서 공유받으시는 방법은요. 저희 구독자님인 게 증명이 되어야겠죠. 영상 하단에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꼭 눌러주시고요. 자, 아래 제가 제 개인 전화번호 공개해놨습니다.
010-5873-2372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느냐? 바로 이렇게 문자로 수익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께 AI 세력 추적 프로그램에서 나온 이 특급 종목들을 전부 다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지금까지 캐시우드가 정확하게 예측한 메타죠. 인공지능과 웹3하고 접점을 지는 것은 물론이고 향후 급격한 성장이 기대된다라고 언급한 메타 중에 아직 많은 주목을 받고 있지 않지만 언론에서 다루어지고 있다 보니까 다음 강세장을 주도할 분야로 떠오르고 있는 친환경 에너지 메타와 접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자, 캐시우드는 이전부터 비트코인 채굴이 친환경 에너지 사업의 경제성을 늘려주고요, 이 환경보호에 도움이 될 거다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었는데, 최근 조사된 바에 따르면 실제로 암호화폐 채굴 산업에 활용되는 에너지 절반 이상이 친환경 에너지다라고 밝힌 바가 있고요. 자, 이와 관련해 미국 최대 은행이죠. JP 모건도 친환경 암호화폐 채굴자가 앞으로 살아남을 거다라는 입장을 제시하면서 친환경 메타의 강세를 전망했죠. 자, 여기서 이번 영상의 핵심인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이러한 친환경 에너지 분야에 있어서 상당한 강점을 지니고 있는데, 자, 일단 해당 코인 같은 경우에 transaction에 필요한 전력이죠. 비트코인은 transaction에 드는 에너지에 비해서 2천만 분의 1 수준으로 네트워크를 활용할 때 필요한 에너지가 아주 미미할 정도로 친환경적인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속도도 비트코인보다 수천 배 빠르다라는 특징이 있죠. 자, 더해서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오픈 AI, 이 챗 GPT하고 연동되어 인공지능 기반 플러그인 개발을 지원하고 있고요. 자, 각종 웹3 프로젝트에 투자하면서 자체 웹3 플랫폼도 운영하고 있으니 인공지능과 웹3 메타에 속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코인 같은 경우에 파트너십 라인업이 그 어떤 코인들보다도 화려한 수준인데, 자, 일단 미국의 주요 정부 기관이요, 해당 코인 기반의 어떤 플랫폼을 공식 파트너사로 채택했고요. 자, 일본 최대의 증권 회사인 노무라 증권, 그리고 지구상 최대 인터넷 기업이자 전 세계 기업을 통틀어 최상위권 규모를 자랑하고 있는 구글, 자, 심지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전자기업이죠. LG와 그리고 자동차 기업 현대, 기아 모두가 해당 코인과 협력관계 MOU를 맺었고, 중동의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 정부까지 이 코인하고 파트너십 MOU를 체결하기도 했죠. 자, 이는 해당 코인에 대한 인지도를 늘려주는 것은 물론이고요, 유입될 가능성이 기관 자본의 규모가 엄청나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최근에 솔라나 기반의 탈중앙 금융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기도 하면서 이 코인과 솔라나 사이에 접점이 만들어지기도 했는데, 자, 앞서 캐시우드가 솔라나를 극찬하면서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을 보면 코인에 속한 메타죠. 친환경하고 연관된 키워드 중에 여러분들께서 잘 알고 있는 데다가 제 채널의 거의 핵심으로 다루어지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자, 바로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는 이전에 비트코인을 본인의 주력 사업인 테슬라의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려고 했다가 비트코인 채굴이 환경을 파괴한다라는 이유로 결정을 철회하면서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되는 에너지 절반 이상이 바로 친환경 에너지로 채택된다면 다시 채택을 고려해 보겠다라고 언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현재 비트코인 채굴에 사용되는 에너지의 절반 이상이 이 친환경 에너지라는 조사 결과가 나온 덕분에 테슬라가 현재 공식 채택하고 있는 도지코인 말고도 다른 암호화폐를 채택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기 시작했죠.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제가 말씀드린 이 코인이요, 일론 머스크가 바라는 친환경 이미지를 갖고 있는 데다가 세계적으로 유명한 우리나라 대표 자동차 기업인 현대차와 기아하고 파트너십 MOU를 체결했다 보니까 머스크가 이 코인에 관심을 보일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거죠. 또 마침 최근에 현대하고 기아가 테슬라의 전기차 충전 방식이죠, NACS를 도입한다라고 알리면서 테슬라하고 협력 관계에 들어섰으니 두 기업을 채택한 이 코인을 테슬라가 도입할 가능성까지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요, 지금까지 일론 머스크가 아주 조금이라도 이 접점을 지닌 코인이 얼마만큼 크게 올랐는지 사례들을 보게 되면 이 코인의 잠재력을 여러분들께서 바로 이해하실 수가 있을 텐데, 지금 테슬라가 공식 결제 수단으로 채택한 강아지 코인의 대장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 이 머스크의 지지 덕분에 저점 대비 얼마가 올랐습니까? 4450배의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자, 현재는 전체 암호화폐 중에서도 최상위권을 이렇게 유지하고 있죠. 자, 더해서 도지코인 다음으로 시가총액이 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 일론 머스크가 시바견을 한 마리 입양했다 알린 이후로 도지코인처럼 시바이누도 채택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커지면서 사상 최고점을 달성했죠. 자, 당시 시바이누 상승률이 저점 대비 9억 배에 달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머스크는 시바이누가 상승하는데 영향을 줬던 시바견의 이름을 플로키로 지었다라는 것도 알려지면서, 자, 그 이름을 모티브로 새로운 강아지 코인인 플로키가 출시되어서 자, 무려 4000% 급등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었죠. 자, 그 외에 강아지 코인들도 역시 일론 머스크와 직접 지원을 하고 있거나 일론 머스크와 조금이라도 접점을 지니고 있는 코인일 경우에 폭발적인 상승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일론 머스크의 사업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코인들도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자, 해당 코인에 일론 머스크가 주목하고 있는 친환경 에너지와 인공지능이라는 키워드를 동시에 포함하고 있고요. 테슬라하고 협력 관계에 있는 현대 기아에서도 이 코인을 채택했기 때문에 머스크가 해당 코인에 관심을 갖는 것은 물론이고, 자, 향후에 테슬라가 이 코인의 개발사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할 수도 있는데요. 자, 앞서 머스크하고 연관된 코인들이 보여준 강력한 상승을 생각해봤을 때, 자, 테슬라에서 해당 코인을 채택할 경우에 아무리 못해도 단기간에 수백 배 상승할 것으로 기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심지어 해당 코인은요, 지금 인공지능 메타의 강세를 이끄는 주역 중 하나죠. 오픈 AI, 챗GPT하고 연동돼서 인공지능 기반 플러그인을 지원하고 있는 데다가 다양한 웹3 프로젝트에 투자하는 것은 물론이고 자체적으로 웹3 플랫폼까지 개발했고요. 자, 솔라나 기반의 금융 데이터 제공 플랫폼과 파트너십까지 체결했다라는 점에 있어서 캐시우드의 긍정적으로 전망한 모든 분야 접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루어진 모든 코인들의 상승률을 전부 합친 만큼 성장할 잠재력이 엄청난 거죠. 자, 게다가 미국 정부 기관은 물론이고 일본 최대 증권사죠. 노무라증권, 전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 구글, 자, 삼성과 함께 우리나라 대표하는 전자기업 LG와 자, 심지어 중동 정부까지 해당 코인을 파트너십으로 체결했다라고 알려진 만큼 수천 배 이상의 급등도 얼마든지 예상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런 엄청난 코인이요, 여러분들께서 다들 사용하고 있는 우리나라 대표 코인 거래소죠. 업비트 원화마켓에 상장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도대체 이 코인이 뭔지 정말 궁금하실 테니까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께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이 코인이 뭔지 공유받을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제 채널 구독하고 계신 분들께만 이 코인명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하단에 보이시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캐시우드 예언에 따라서 이 코인이 급등된다라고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개라고 딱 두 글자, 자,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010-5873-2372번으로.
코인명 알고 싶다면 공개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테마에 미리 대비하실 분들은 저희 카톡방에 참여하시면 되는데, 자, 그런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점을 넘어서 1억 원 돌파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뒤이어서 강력한 상승 랠리 보여주면서 코인 시장이 활기를 띠기 시작했죠. 자, 시장의 트렌드를 이해하지 못해서 큰 수익 놓쳐버린다면 그만큼 아쉬운 상황이 없겠죠. 자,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의 최신 동향과 핵심 메타를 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중요한 정보 계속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마음으로 마지막 선물 공개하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인으로 나도 한번 대박 쳐보고 싶은데 아직 정보가 부족하고 지식이 없다, 어렵다 이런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한 빅 이벤트 준비해 왔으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어디에서도 팔지 않는, 구할 수도 없는 1급 전략 자료집을 준비해 왔습니다. 자, 바로 여기에 보시면요, 업비트 빗썸 상장되어 있는 250여 개 종목을요, 전부 분석해서 종목들의 이슈라든지 그리고 특징, 언제 매수가 가능한지, 언제 매도하는 게 좋을지, 자, 시간까지 세부적으로 정리되어 있는 바로 그런 자료집을 만들어 왔습니다. 자, 세력들의 움직임을 전부 분석해서 만든 자료집이고 변동성까지 전부 대비한 최신판 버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덕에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어서 구독자 인증하신 분들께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특히나요, 이 마지막 페이지에 있는 287페이지부터 290페이지까지 있는 게 바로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은데, 자, 바로 세력들이 굉장히 크게 매집한 무려 1000배짜리 오를 그런 폭등주를 준비해 왔다라는 거죠.
자, 시바이누가 말 그대로 폭발적 상승 랠리를 보여주면서 얼마 날아갔습니까? 정말 크게 날아가면서 이렇게 628배의 수익을 낸 투자자도 나와줬고요. 특히나 어려운 형편의 알바생이 전재산 바로 1,000만 원을 몰빵했다가 얼마까지 대박이 나줬다? 자, 바로 17억까지 대박이 나와주면서 여기 보시면요, 1200배의 폭등 랠리가 나와줬다. 자, 말 그대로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이 대박이 나줬는데, 자, 혹시나 그 기회를 놓쳤다, 전부 다 놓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확한 타이밍과 가격 전략까지 준비된 코인 매집주를 준비해 왔다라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요, 287페이지부터 290페이지의 해답이 전부 다 담겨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자료집만 받아보시면 갑자기 순식간에 500배, 자, 그리고 1000배에 달하는 수치를 여러분들 먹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영상에서 늘 강조드리고 저희 카톡방, 텔레그램방 다 강조드렸는데 못 믿는 분들 믿어야 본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자신있게 최소 500배에서 1000배까지 터져버릴 핫 유망 종목을 미리 준비해 왔으니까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서 인생 대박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거 받아보는 방법은요, 저희 구독자님이 확인되신 분들께만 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래에 제 개인 전화번호 보이죠? 자, 여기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문자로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1급 가격 전략 자료집 무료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는 끝까지 부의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